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English의 핵심 커커, 이번 시간에는 현재 완료와 과거 완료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입니다. 여기 보니까요, 현재 완료에서 우리말에는 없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과연 그 말이 무엇인지 조금 있으면 여러분들 다 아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 이번 강좌 제칠 강 현재 완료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완료 좀 어렵게 생각되실 것 같기도 한데 너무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차근차근히 배워 나가다 보면 분명히 여러분 것이 다 될 거라고 또 생각됩니다. 일단 현재 완료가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생김새부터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생겼다? 이렇게 생겼네요. have나 has 플러스 피피 형태. 피피가 과거 완료라는 건데 대체적으로 이디로 끝나는 것이 팔십 퍼센트가 이디로 끝납니다. 즉 규칙 변화란 얘기죠. 예를 들어서 lose, 뭐 잃어버리다, 경기에서 지다 이런 거 lose, lost, lost 이렇게 나왔다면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피피예요. 과거보다도 더 앞선 과거죠. 그래서 요거를 쓰는 거예요. 이렇게 피피가 ed 형태. 근데 뭐 예를 들어서 love 이런 것들은 규칙이니까 loved, loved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거의 이렇게 된다는 게 팔십 퍼센트고 이렇게 이렇게 ed 붙이지 않는 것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불규칙이다 뭐 이런 내용이죠. 일단 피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피피는 뭐 잘 모르면 ed 붙이면 됩니다. 이렇게 영어에서 영어 책을 읽다 보면 영어 책을 읽다 보면 have나 has 삼 인칭 단수일 때가 뭐 has를 쓰겠지만 have나 has 다음에 피피 형태가 나와요. 해석은 요거 위주로 해석을 하는 거지 요거는 그냥 현재 완료라는 거를 보여주는 일종의 조동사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가 더 중요한 거예요. 해석은 요쪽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형태가 나왔을 때는 영어 책에서 요거 have나 has 플러스 피피 형태, ed 형태가 나왔을 때는 동사가 두 개가 이렇게 따닥 붙어서 나왔을 때는 요 네 가지 중에서 해석을 한다 이런 거예요. 학생들 열심히 잘 듣고 있네. 네 가지 중에서 해석을 한다 이거예요. 첫 번째 완료 있고요. 경험 있고요. 계속 있고 결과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제일 먼저 완료. 컴퓨터에서 무슨 뭐 자료 같은 거 뭐 이렇게 다운받을 때 막 구십팔, 구십구, 백 이렇게 하고 막 완료되었습니다. 완료되었다는 얘기예요. 막 뭐뭐 하다는 뜻입니다. 막 뭐뭐 하다 완료되었다. 요렇게 생긴 거 네 가지로 해석한다. 첫 번째 완료 있다. 완료는 막 뭐뭐 하다는 뜻이고요. 두 번째 경험 있죠. 경험은 뭐다? 뭐뭐 한 적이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뭐뭐 한 적 있다, 뭐뭐 한 적이 없다, 한 번 그랬다, 두 번 그랬다, 여러 번 그랬다. 이런 게 경험이지요. 그래서 뭐뭐 한 적이 있다, 뭐뭐 한 적이 없다.
뭐 한 번 그랬다, 두 번 그랬다, 뭐 이런 게 경험입니다. 계속은 계속해서 뭐뭐하다라는 뜻을 가진 것이 계속입니다. 나는 삼 년 전부터 영어를 공부해오고 있어. 혹은 나의 건강을 위해서 매일 아침에 어, take a exercise, 운동을 해오고 있어. 뭐 이렇게 계속해서 뭐뭐 해오고 있다라는 것이 계속적 용법이고요. 그 다음에 완료라는 게 있습니다. 완료는 완, 아니, 완료 잘못 나왔다. 완료가 아니고요. 결과입니다. 요거 아니고요. 결과입니다. 결과. 네 가지가 있습니다. 완료, 경험, 계속, 결과. 결과가 있어요. 오타 나왔네. <laughs> 결과는 결과는 뭐다? 뭐, 뭐 돼버렸다. 뭐 어떻게 뭐 상해버렸다. 가버렸다. 뭐 지금 없다예요. 지금 없다. 뭐뭐 해버렸다. 돼버렸다. 지금 없다야. 이제 그게 바로 완료야. 그 여자는 미국 가버렸어. 지금 있어 없어? 없죠. 그 음식은 상해버렸어. 없어. 잘못 정상이 아니죠. 그 다음에 나 시계를 잊어버렸어. 시계 없잖아 지금. 중요한 건 지금 없다는 거예요. 시계를 잃어버렸다. 결과야. 그 다음 미국 가버렸다. 지금 없다야. 그런 것들이 결과라는 거. 오타나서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이미 돼버렸다. 뭐뭐 돼버렸어. 어, 지금 없다라는 말이 중요하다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완료가 아니고 뭐라고요? 결과입니다. 그러면 현재 완료 네 가지, 네 가지로 해석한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완료 용법이 있고요. 계속, 경험, 결과 네 가지가 있습니다. 알겠죠? 자세한 거 이제부터 일 번 완료부터 자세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완료 외웁니다. 지금 뭐하노? 알주예 이거 외웁니다. 완료. 지금 뭐하나? 알주예 이런 거. 알주예. 알주예가 뭐냐? 여기 있죠? 알, 주, 예. 오우예가 아니고 알주예. 완료입니다. 완료 어떻게 해석한다고 했어? 아까 완료 어떻게 해석한다고 했어? 막 뭐뭐 하다라는 뜻이요. 막 뭐뭐 하다라는, 막 뭐뭐가 되었다, 완료되었다 이런 느낌이라고 했죠. 영어 단어로는 알주예라는 단어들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Already, just, yet 이 단어가 들어간대요. 어, 현재 완료 중에서 이러한 단어들이 많이 들어가더라는 거예요. Already 이미 벌써라는 뜻이고요. 이제 막 이란 뜻이고요. 이거 just도 막 이런 뜻이에요. 막 뭐뭐하다, 이미 끝마쳤어. 이미 끝마쳤어. 그 다음에 이제 막 끝마쳤어. 뭐 이런 뜻으로 해석되지요. 현재 완료 have나 has 플러스 피피 형태 현재 완료라고 얘기했고 그 네 가지로 해석한다고 했는데 첫 번째 지금 뭘 배우고 있다고? 완료. 완료에는 어떤 단어들이 많이 들어간다고? 알주에. 지금 뭐하노? 알주에. 지금 뭐하노? 알주에. 알주에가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러면 예문을 보면서 어, 완료에 대한 막 뭐뭐하다라고 해석되는 완료에 대한 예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요. have나 has 플러스 pp 형태, 이게 바로 뭐라고? 현재 완료 맞습니다. 현재 완료인데 요거를 네 가지로 해석되는데 해석하는데 힌트가 줄 수 있는 단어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Just 나와 있네요. 즉 주, 알지 뭐라고요? 완료. 완료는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막 뭐뭐하다는 뜻입니다. 나는 막 finished 끝마쳤다. 가지다라고 해석하지 않아요. 요거는 해석을 하지 않아요. 조동사예요. 이게 진짜 본동사야. 나는 막 끝마쳤다. 뭐 나의 숙제를. 이거 현재 완료 중에 어떻게 해석한다고? 완료. 막 뭐뭐하다라고 해석한다는 얘기. 이게 막 이런 뜻이에요. 막 끝마쳤어. 그러면 현재 완료에 무슨 용법이냐? 같은 용법 찾아라고 할 때 힌트가 되는 거 바로 빠방 just란 단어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아까 뭐라고 외웠어? 지금 뭐 하냐? 알지에 이렇게 외웠잖아. 그다음 봐봐요. Have you seen this movie yet? 너 이제서야 이 영화 본 거야? Yet이란 단어 들어갔습니다. 현재 완료 돼 있지요. I have already 벌써. 이건 해석 안 해요. 요거를 해석하죠. 이거는 뭐 어디에서 온 단어냐면 see, saw, seen에서 온 단어죠. 그러니까 피피야. 그러니까 나는 봤단 얘기죠. 이 영화를 벌써, 이미 벌써 봤어. 그럼 이거 현재 완료에 무슨 용법이냐라고 물어본다면 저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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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은 용법이라고 하는 거죠. 막 뭐뭐 했어 라는 뜻으로 해석되는 거죠. 뭘 보고? R, U, 예! 현재 완료의 완료입니다. 같은 용법이에요. 어, 해석은 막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되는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경험에 대해서 배웁니다. 경험, 뭐뭐 한 적 있다라는 뜻입니다. 반대말은 뭐뭐 한 적이 없다. Never지요. Ever에다가 not을 붙인 겁니다. Ever, never, before, 전에. 경험이잖아. 너 뭐뭐 한 적 있어? 뭐뭐 한 적이 없다? 혹은 전에, 옛날에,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 세 번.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이 한 번, 두 번, 세 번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느냐? Once 어디 있어? 어, once. 한 번이죠. O N E, O N E. 요거, 요거 한, one, 한 번, 하나란 뜻이잖아. Once, 한 번. Twice. 그 다음에 여기부터는 쉬워요. Three times. Time에다 S자 붙이면 번이란 뜻으로 바뀝니다. Uh, three times, four times, several times, six times, many times 이렇게 되죠. 여러 번, 그 다음에 many times 이것도 여러 번이란 뜻이죠. 요거보다는 이게 더 많은 거예요. Several times는 일곱, 여덟 번 정도를 several times라고 합니다. Several times. 요거는 굉장히 많은 겁니다. 뭐 그건 뭐 약간의 뉘앙스, 뉘앙스가 있는 거고 어, once 한 번, 두 번, 세 번, 뭐 여러 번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경험을 나타낼 때는 어떠한 단어들이 들어가냐면 ever, never, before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돼. 요 단어가 들어간다는 얘기죠. 다시 한번 복습. 완료는 뭐가 들어간다고?
알주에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막 뭐뭐하다는 뜻이고요. 경험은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뭐뭐한 적이 있다, 뭐뭐한 적이 없다. 한 번, 두 번, 세 번, 전에 뭐 이런 것들로 들어가 그런 단어들이 들어가면 경험이란 뜻이죠. 그러면 한번 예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경험에 대한 예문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경험 한번 보죠. 경험 예문 봅시다. Have you ever been, 이게 been이에요. been. Been to 제주도. Been이 비동사가 무슨 뜻이 있어? 이다, 있다, 되다의 뜻이 있다고 배웠죠? 그러니까 이거는 있, 있었냐 이런 뜻이죠. Have you ever been to 제주도? 너 제주도에 있었어? 즉 제주도 가본 적이 있니? 이란 뜻이죠. 어떤 단어 보인다? Ever 보이죠. 너 제주도에 가본 적 있어? I have never been to 제주도. 제주도에 가본 적이 없다죠. 어떤 단어 보여요? Never 보이죠. Ever, never, 그 다음 before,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오겠지요. 그런데 Have you ever been to 제주도? 물어본 거잖아. 대답해야죠. 가봤다 그러면 yes, I have라고 표현한다라는 거 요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왜? 요거 조동사예요. 그 다음에 no라고 표현한다면 no, I haven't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가본 적이 없다라는 뜻이죠. 요 have가 조동사예요. 가지다라고 해석되지 않아요. 먹다라고 해석되는 거 아니야. 그냥 요렇게 하고 피피 형태로 써서 have나 has 플러스 피피 형태를 써서 현재 완료라는 거를 나타내주고 저런 것은 네 가지로 해석해달라고 이렇게 시그널, 사인을 주는 그러한 형태지. 저거는 조동사야. 저거는 가지다 먹다의 뜻으로 해석되지 않는 조동사입니다. 예를 들어서 참고적으로 좀 다른 데로 쑥 빠져나가는데 do라는 단어 혹은 does라는 단어가 이게 원래는 하다란 뜻이에요. 하다라고 해석될 때는 본동사야, 진짜 동사야. 근데 의문문이나 부정문 만들 때 하다라고 해석되지 않아요. 그럴 때는 얘네들도 조동사예요. Do you love me? Yes, I do. 그게 조동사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가는 거야. 아니 뭐 나중에 다시 한번 배우는 날이 있겠죠 뭐. 됐고. 지금 다시 한번 다시 들어갑니다. have나 has 플러스 피피 형태 현재 완료라고 했고 첫 번째 완료 배웠습니다. 알주에 두 번째 경험 배우고 있어요. 경험은 뭐가 들어간다? Ever, never, before, once, twice, three times, 그 다음에 four times, six times, several times, 어, 그 다음 many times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고 그랬죠. 경험입니다. 봐봐요. I have been to London twice. Twice 들어갔죠. 요 단어. 봐봐요. Ever, never, before는 예문이 없네요. Once, twice, three times 이렇게 ever, never, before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러한 단어들이 들어가면 이게 바로 뭐로 해석하라고요? 경험. 뭐뭐한 적이 있습니다 라고 경험으로 해석하라는 얘기죠. 이해됐습니까?
경험 느낌적으로 아시죠? 같은 용법입니다. 왜? Never 들어갔잖아요. Ever 들어갔잖아요. Twice란 단어 들어있잖아요. 좋아요. 잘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어, 첫 번째 겨, 완료 배웠죠. 두 번째 뭐 배웠다? 경험 배웠죠. 세 번째는 계속적 용법. 계속이라는 게 있습니다. 계속이라는 거. 어, 계속은 대포를 생각하면 됩니다. 대포를 포를 쏘면 계속 날아가지. 대포 푹 쏘면 계속 날아가죠. 그래서 for라는 단어를 반드시 기억하고요. 그 다음에 since라는 단어 그냥 외워두시면 됩니다. 요 단어가 since인데 신세 이렇게 발음되는 것 같지? Since하고 for란 단어입니다. Since는 뭐뭐한 이후로라는 뜻입니다. 뭐뭐한 이후로. For는 무슨 뜻이다? 뭐뭐 동안이란 뜻인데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for 다음에는 숫자가 와요. 그 다음에 since 다음에는 과거 시제가 옵니다. 당연히 since 앞에는 have나 has 플러스 pp 형태인 현재 완료가 오고 since 앞에도 have나 has 플러스 pp 형태인 현재 완료가 옵니다. 같은 용법이기 때문에 현재 완료의 무슨 용법? 계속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예문 보면 알 거예요. 근데 봐봐. 여기 선생님, 여기 for 다음에 숫자가 온다며요. 그럼 이거 천구백구십구 숫자 아닙니까? 이건 과거 시제로 봐야죠. 과거. 과거 시제로 봐야죠. Monday, 월요일 그것도 과거로 봐야 됩니다. 내가 태어났을 때 요것도 과거입니다. 근데 요거는 칠 일을 말하는 거지. For seven days 혹은 for a week, for ten years 이런 게 숫자야. 어, 이거는 뭐 빼도 상관없어요. Long time 이건 빼도 상관없는데 for 다음 그러면 힌트 들어갑니다. 사 년 동안 그러면 for, 어, for 같은 사 년 아니고 삼 년으로 하자. 삼 년 동안 할 때는 for three years가 맞을까요? 그렇지 않으면 since three years가 맞을까요? 그렇죠? For three years가 맞습니다. 그래서 예문 한번 봅니다. Since 다음에 분명히 과거 왔습니다. 과거 last year 과거 나왔죠? 앞에는 현재 완료 썼습니다. Have나 has 플러스 pp 형태. 여기 for 나왔습니다. 뒤에는 뭐가 나왔습니까? A year 숫자 나왔죠? 일 년 동안이라는 뜻입니다. 일 년 동안 삼백육십오 일을 말하는 거죠. 일 년 동안 서울에 살았다. 지금 둘 다 같은 용법입니다. 왜? for하고 since가 있으니까. 해석도 그렇게 해석된다니까. 일 년 동안 서울에서 살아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계속 살고 있는 거고 작년 이후로 나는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서울에 살고 있다는 얘기죠. 계속적 용법에는 어떠한 단어가 들어간다?
for하고 since라는 단어가 들어간다. Since 무슨 뜻이라고요? 뭐뭐한 이후로란 뜻이고 그 다음에 for는 여기서 뭐뭐 동안이란 뜻인데 뒤에 숫자가 왔을 때는 for를 쓴다는 거였습니다. 그 다음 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결과입니다. 돼버렸다, 지금 없다란 뜻이 되겠습니다. 예문 두 개밖에 없어. 뭐야? 미국 가버렸다? 시계 잊어버렸다. 어떤 학생이 막 달려가고 선생님, 선생님 결과 두 개밖에 없다는데 안 나왔어요. 결과 그렇게 안 나왔어요. 근데 시험지 딱 보니까 프랑스로 가버렸다거든. 프랑스 간 거나 미국 가버린 거나 뭐가 똑같지 뭐. 나라가 다 아니야. 결과는 가버렸다. 지금 없다는 뜻입니다. 봐봐. 근데 굉장히 중요한 거 얘기합니다. 그 여자는 미국으로 가버렸다. 지금 없다죠. 둘이 얘기하다가 그 여자 미국 가버렸어. 지금 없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근데 봐봐. 둘이 얘기하다가 나 미국 지금 가버렸다. 지금 없다. 말 돼, 안 돼? 안 되죠. 나 지금 미국 가버렸다. 지금 없다. 안 되죠. 너 지금 미국 가버렸네. 없네. 이거 말 안 되죠. 가버렸다는 has gone to거든. has, has gone to거든. 가버렸다. has gone to거든. 여기에는 이렇게 삼 인칭만 쓸 수 있습니다. 가버렸다는 삼 인칭만 쓸 수 있어요. 여기다가 만약에 I have gone to America. 나 미국 지금 가버렸다. 지금 없다. 빵점. You have gone to America. 안 됩니다. 삼 인칭만 쓸 수 있다는 거. has gone to 가버렸다는 뜻입니다. 지금 없다는 뜻입니다. 가버렸다. 지금 없다는 뜻입니다. I have lost my watch. 나의 시계를 뭐했다? 잊어버렸다. 두 개, 예문 두 개밖에 없어요. 나는 나의 시계를 잊어버렸다. 지금 있다 없다? 없다는 뜻입니다. 삼 인칭만 된다고 그랬죠? 근데 아까 배웠죠. have나 has been to는 요게 있다란 뜻이니까 가본 적이 있다. 이거는 경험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나 미국 가본 적 있다? 너 미국 가본 적 있니? 그녀는 미국 가본 적 있어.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다 쓸 수 있답니다. 생김새가 약간 비슷해서 조금 비슷해서 그냥 참고적으로 알으란 뜻입니다. has gone to는 뭐라고? 가버려서 지금 있다 없다? 없다. 결과를 나타내는 거고 have been to나 has been to는 가본 적이 있다는 경험입니다. 그래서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다 쓸 수 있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됐습니다. 그러면은 음, 이제 마지막이네요. 이제는 뭘 배우냐면 과거, 이제 현재 완료에 대해서 배웠거든. 현재 have나 has 플러스 pp 형태가 현재 완료였어. 그러면 여기다 조금 한번 설명을 좀 해볼까요? 여기가 만약 뭐라 하냐면 현재입니다. 여기가 뭐다? 미래죠. 그럼 여기가 뭐다? 과거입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지금까지 배웠던 현재 완료는 과거는 들어가지 않아요. 과거는 과거 시제 써줘야지. yesterday 나왔는데 혹은 last year 나왔는데 거기다 have나 has 플러스 pp 형태 현재 완료 쓸 수는 없어요.
과거는 안 들어가고 현재까지의 여기까지의 과정을 요걸 현재 완료라고 그래요. 첫 번째 우리말에는 없다고 그랬는데 이러한 개념이 우리말에는 잘 없어요. 그래서 해석이 중요하다는 얘기였고, 근데 지금 배우는 것은 이게 아니고 이건 현재 완료인데 지금 배우는 건 이게 아니고 과거보다 더 과거가 있지. 과거보다 더 과거가 있을 거 아니야. 나 어제 영숙이를 만났어. 만난 거는 과거지요. 육 년 전에 헤어졌던, 그러면 육 년 전에 헤어진 게 먼저야? 어제 만난 게 먼저야? 육 년에 헤어진 게 먼저잖아. 육 년 전에 헤어지고 어제 만났다고. 그러니까 헤어진 게 먼저잖아. 그러니까 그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요, 과거 완료라고 한다는 얘기야. 과거보다 더 과거는 대과거, 과거 완료라고 말을 한다는 얘기죠. 알겠습니까? 과, 대과거, 과거 완료. 그냥 과거의 과거, 과거보다 더 과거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죠. 어떻게 영어로는 어떻게 표현한다고? had 플러스 피피 형태. 이게 바로 뭐라고? 과거보다 더 과거가 됩니다. 예문 볼게요. The train had already left. Had 플러스 피피 형태네요. Leave, left, left. 왼쪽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L E A V, leave, left, left. 떠나다는 뜻입니다. 그 기차는 had left, 떠났대요. When I got to the station. Got to가 도착하다는 뜻이에요. 이게 도착하다는 뜻이거든. 도착하다는 뜻이거든. got to가. 그러면 내가 그 역에, 과거네요. Get, got, got 이니까 과거네요. 내가 그 역에 도착했었을 때 그 기차는 떠났더라고. 그럼 내가 도착한 건 과거였어. 떠난 거는 그거보다 더 먼저 과거지요. 그러니까 had left 형태를 쓰고 있다라는 거. 이게 바로 과거 완료라는 거. 과거의 과거, 즉 과거 완료라는 겁니다. 그래서 형태는 had 플러스 피피 형태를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역에 도착했을 때 그 기차는 이미 떠나고 없었다. 없어요. 떠나고 없어. 그 뭐야? 벌써 간 거지. 내가 도착한 것보다 떠난 게 먼저지요. 맞지요? 됐습니다. 수고들 많이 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힘찬 모습으로 만나보도록 합시다. Have a nice day. Goodbye.